어, 요렇게 분할 매매도 나쁘지 않다는 겁니다. 수익은 지키고 손실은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 분할 매매 방법이에요. 풍숭이한테 배운 겁니다. 저는 이제 칠오공공 깨지고서는 이제 봤는데 칠오공공 깨지고 한참 내려왔죠. 칠사팔칠 이오까지. 지금 살짝 저항을 받고 있긴 한데 계속해서 매도세로 보여집니다. 열두 시 딱 되니까 살짝 상, 어, 상승폭을 보이긴 하는데, 그래갖고 제가 일단은, 어, 총 열다섯 계약에서 다섯 계약 들고 있다가 수익을 또 내는 모습. 조금 빨리 뺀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, 사실. 예, 열다섯 계약을 만약에 칠오공공까지만 들고 있었어도 거의 뭐 한 육백 정도 수익이 났을 것 같은데, 어, 사실 오늘 오전부터, 오전 항셍이랑, 어, 오후 나스닥까지 지금 천삼백오십, 제가, 어, 예, 오전에 삼백 정도 따고 지금 오후에 천만 원 정도 딴 거거든요. 목표 수익 천만 원이었는데 지금 오버됐습니다. 많이 먹었죠. 진작에 요 삼백오십도 나는 먹을 거라고는 생각 안 하고 있었고 안 먹어도 된다라는 마인드였는데 지금 먹여줬으니까 마무리 할까요? 자, 오늘 불도그 선물 방송 보면서, 어, 같이 매도로 재미 좀 봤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. 예, 자, 본인 수익 채팅창에 적어주십시오. 어, 오늘 불도그 선물 방송 보면서 매도로 재미 봤습니다. 불도그님 감사합니다. 오늘 수익 나신 분들 수익 옆에다 좀 적어보세요, 형님들. 얼마나 우리 여러분들 따는지 한번 봅시다. 똑똑한 사람들은 오늘 많이 먹었을 거예요. 팔백, 팔백삼십, 천, 삼백이십, 이백팔십, 삼백팔십, 팔십, 칠백, 십만 원, 천이백.
졸린데 그래서 오늘 러쉬 컨텐츠 뭐 할 거임?
모투 했는데 마이너스 났다. 형들 모투 말고, 어, 모투 말고 실투 얘기해봐, 실투. 카톡으로 인증 좀 해주세요. 카톡 보내주세요. 불도그 토토로 비유엘엘디오지 이십일호 인증 부탁드립니다. 예, 주문창 스샷해서 보내주세요. 요거 실현손익. 예, 지금 모투 대회 하는 거 일 등이 어제 누가 육천 정도 일 등이라고 그랬는데, 어, 요번 주 장이, 예, 원웨이가 좀 많이 나오고 그래가지고 저도 지금 몇 천을 먹었는데 모토 하시는 분들은 억 단위로 지금 수익 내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 같거든요. 억 단위로. 음, 자, 요거 오늘
매수 체결.
청산에서 오늘 불도그 플러스 천사백, 예, 오늘 오전 항셍 이백오십, 오후 나스닥 천백오십, 오늘 총 실현손익 플러스 천사백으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선물 방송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형님들. 리니지 방송으로 잠시 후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 채널.